안녕하세요. 독감 유행과 함께 코로나십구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유행을 막은 일 등 공신, 바로 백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접종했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임상시험과 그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들을 살펴보고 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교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백신 개발 과정부터 볼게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옥스퍼드 대학교와 협력해 개발되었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개발에는 운도 따랐다는 겁니다. 어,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의 길버트 교수는 이번에, 어, 저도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상도 수상한 바 있었네요. 아무튼 그 길버트 교수는 어, 더블유에이치오의 질병 X라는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기존 바이러스 백신 플랫폼을 활용한 plug and play라는 어떤 새로운 기법을 이용한 백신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기법은 기존 백신 구조를 활용해 신종 바이러스 유전자를 추가 삽입해서 새로운 백신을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인데요. 어, 길버트 교수는 이에 대해 우리는 질병 X를 그동안 준비해왔고 코로나십구가 바로 그것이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어, 백신 개발에 강한 자신감을 보였고 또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전에 메르스 백신을 개발하며 인체 안전성을 검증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 이 플랫폼을 코로나십구 백신에 즉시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기법을 사용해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어, 스파이크 단백질 유전자를 전달하는 아데노바이러스 벡터를 이용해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코로나 백신이 설계되어 개발된 것이었죠. 이렇게 개발된 백신을 우리는 긴급 사용 승인을 거쳐 투여받게 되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투여받는 와중에 이 코로나 백신의 임상시험에서 몇 가지 크리티컬한 이슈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문제로는 용량 투여 오류, 데이터 보고 및 분석 투명성 부족, 참가자 수에 대한 통계적 신뢰성 부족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어, 그럼 먼저 용량 투여 오류, 즉 임상 데이터의 불완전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게요. 일부 참가자가 첫 번째 접종에서 권장량의 절반만 투여받았었고 이 그룹에서 더 높은 효과가 나타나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는 데이터의 일관성과 신뢰성을 떨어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 설계의 불명확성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일관된 용량으로 시험이 진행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결과 분석이 어려워졌고 어, 이는 백신의 효과를 평가하는데 큰 혼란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부 시험 그룹의 참가자 수 부족도 문제였습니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얻으려면 충분한 참가자 수가 필요한데요. 통계적 검증을 위한 피험자 모집이 충분하지 않아서 일부 하위 그룹의 결과가 신뢰할 수 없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죠. 이러한 임상시험 과정에서의 결함으로 인한 안전성 문제와 낮은 수익성, 그리고 경쟁 백신의 효능과 비교된 평가 결과 등으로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영국 비비씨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가 코로나십구 백신 시장에서 철수한다고 하는 뉴스가 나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임상시험 과정에서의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제안드립니다. 그 첫 번째로 모든 시험 단계에서 용량과 방법의 일관성을 유지하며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확보해야 합니다. 어, 이를 위해 에스오피를 수립하고 연구진들에게 이를 철저히 교육하여 용량 및 방법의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각 단계에서 데이터의 일관성을 모니터링하고 오류를 즉시 수정할 수 있는 체계적인 피드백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충분한 참가자를 모집해 통계적 유의미성을 높여야 합니다. 프로젝트의 목적에 부합하여 어, 선정 제외 기준을 강화하고 다양한 인구 집단을 포함하여 모집하는 전략을 채택해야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다양한 연령대, 성별, 기저질환 유무 등을 포함해 모집함으로써 데이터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데이터를 투명하게 관리하고 외부 검증을 통해 신뢰도를 확보해야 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는 일단 모니터링이 올바르게 수행되어야겠죠. 엠브이알은 그 모니터링이 제대로 수행되었는지 알 수 있는 첫 번째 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독립적인 데이터 모니터링 위원회, 아이디엠씨라고 하죠. 아이디엠씨나 steering committee 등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정기적으로 데이터를 검토해서 외부 전문가들이 결과의 신뢰성을 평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로 시험 전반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독립적인 검토 절차를 강화해야 합니다. 어, 이를 위해 임상시험 품질 보증팀을 구성하거나 정기적인 검토 회의를 통해서 시험의 전반적인 진행 상황을 점검하며 독립적인 검토를 통해서 어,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뭐 이런 완전 기본적인 것들만 말하네 라고 어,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말씀드린 각 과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치열하고 치밀한 계획과 모니터링 그리고 검증이 필요합니다. 어, 이후 영상에서 각 과정에 대해 얼마나 치열하고 치밀하게 임상 종사자분들이 대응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연구 결과는 일 차 접종 후에 칠십육 퍼센트의 예방 효과, 십이 주 간격 접종 시에는 팔십이 퍼센트로 그 효과가 증가했으며 중증질환, 입원, 사망 예방률이 백 퍼센트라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대다수 바이러스 학자들과 백신 전문가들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에 대해서 어, 글로벌 관점에서 보면 아마 수천만 명의 사람에게 혜택을 주고 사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됐을 것이라면서 이는 놀라운 성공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부작용을 강조하면서 그 성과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다 라고 지적했을 정도로 엄청난 성과였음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논란 끝에 아스트라제네카가 백신 시장에서 철수했었던 것처럼 백신 개발 과정에서 특히 신약 개발이라는 큰 명제에는 결과만큼이나 그 과정이 정당하고 투명해야 한다는 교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그 발생했던 임상시험의 문제들이 백신에 대한 대중의 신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었고 이는 백신 접종률 저하와 같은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신뢰성 있는 과정을 통해 대중의 신뢰를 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이 사례를 통해 배운 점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신약들이 개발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 보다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